노래방은 아마추어 가수들이 음악을 따라 부르는 장소를 말하거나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유흥업소를 뜻한다. 동남아시아, 동북아시아에서 이에 대한 종류가 많으며 모니터는 뮤직비디오의 화면을 보여준다. 서양권에서는 일본어의 명칭을 본뜬 가라오케라고 부른다. 대한민국 법의 노래방은 따로 정의되어 있지 않으며 주류 판매 여부, 접대부나 유흥 종사자를 두거나 노래와 춤을 출 수 있는 여부에 따라 노래 연습장, 단란주점, 유흥주점으로 구분한다. 노래 연습장은 연주자를 두지 아니하고 반주에 맞추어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하는 영상 또는 무영상 반주장치 등의 시설을 갖추고 공중에 이용해 제공하는 영업으로 주류를 판매하거나 접대부를 둘 수 없도록 되어 있다. 단란주점은 주로 주류를 팔고 손님이 노래를 부르는 행위가 허용된다. 유흥주점은 주로 주류를 팔고 유흥종사자를 두거나 유흥시설을 설치할 수 있고 손님이 노래를 부르거나 춤을 추는 행위가 허용된다. 여기서 유흥종사자란 손님과 함께 술을 마시거나 노래 또는 춤으로 손님의 유흥을 돋우는 부녀자인 유흥접객원을 뜻하며, 유흥시설이란 유흥종사자 또는 손님이 춤을 출 수 있도록 설치한 무도장을 말한다.